여기 10명.
그러면 한 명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수환이. 수환이 빨리 내보내야 돼.
내가 최근 퍼스트 거의 뭐, 제 원년 멤버예요 거의. 진짜로.
이 지랄
아 진짜로.
아, 개국공신이다.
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퍼스트 개국공신 김수환 씨. 너는 어떤 공신이니?
저요?
어.
그냥 병.
<laughs> 어떤 공신입니까? 기말 기적의 공신이 되나요?
네.
몇 등급 예상하시나요, 기말?
저 2등급 나올
2등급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기말에 2등이면 3등급 아니에요, 결국?
아니가.
네.
네.
그러니까 기말 2등급?
네.
알겠어요. 기대할게요. 봅시다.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야. 여기 가서 뭐 바로 이거 맞네. 그지?
네, 맞죠.
왜냐면 이거 넘겨버리면 A 뿔 B 뿔 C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쭈루루 나오잖아. 얘가 0이라며? 그죠? 그럼 결국에 얘랑 얘가 똑같다라는 건 당연히 맞겠죠? 그 다음 얘를 기역 니은을 가서 보면 A 뿔 B 뿔 C가 0이네. 오, A, B, C에 대해서 A, B, C를 근으로 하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 이것도 맞겠죠? 왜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 썼을 때 가운데에 이제 그게 있으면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X 제곱이 있으면 되긴 하는데 사실 이게 있어야 되지. 근데 A 뿔 B 뿔 C가 뭐야? 0이라고 했잖아요, 문제에서. 그럼 이게 날아가니까 얘는 당연히 맞을 거고. 맞나요? 이 기역이 맞으면 니은도 마찬가지로 증명이 되네요. 여기 근이 A일 거니까 집어넣으면 니은도 바로 나와 버리겠죠? 뭐지 이 문제는? 당황스럽네요. 네, 넘어갈게요. 자, 봅시다. x 더하기 2y 플러스 3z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제곱의 합이랑 세 개의 합을 알려줬네. 이걸 가지고 뭐 알아낼 수 있니? 그치. xy 플러스 yz. 뭐 들어가는데. yz 플러스 zx가 뭐가 나올지가 보이겠죠? 뭐 나오냐? 3분의 1 나오네? 그죠? 3분의 1 나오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은 x 플러스 y. 너 나한테 뭐 던졌냐? <laughs> 아이씨, 뭐가 들어갔지 갑자기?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 마이너스 2에 쭈쭈쭉 나오죠? 그럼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
3분의 1.
3분의 1 나오죠? 그럼 봐봐.
우리 옛날에 이거 많이 했잖아. 이 두 개 똑같은 수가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죠? 두 개를 빼서 0이 나온다로 엮을 수가 있겠죠.
빼요. 4가 4.
그렇죠. 5 x제곱 <laughs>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가 0이 되겠네요.
뭘 오요.
그러면 얘는 이 사람이면 할 수 있지 이제. 아 진짜 인간적으로 모르면 충격적 공포영화예요. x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y 마 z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x의 제곱 자체가 0이 나오니까 이게 0이 나오려면 x랑 y랑 z가 다 똑같아야겠네?
네.
맞나요?
네.
그럼 x, y, z가 싹 다 3분의 1이 돼야겠네요.
4분의 1.
그죠? 그럼 답이 나오네요? 이해되신가요? 안 되나요? 안타깝게도. 아, 보여드릴까요 더? 여기요. 근데 여기 단어는 좀 할만하죠?
네? 저 여기 나오면 가장 못하는데요.
왜? 그 지경이 됐어?
아, 그냥 뭔가 여기 다들 좀 그.
왜 그런지 알아?
왜요?
난 알아. 네 노트를 보면 답이 나와. 그렇게 생각하지? 열심히 했어 이번에 숙제를.
이야.
이번에 숙제할 때 강도가 안 들었나 봐?
이야. 아, 답 지우고 계속 형원했나 보다.
아 나름 깔끔해. 형민이 원래 이렇게 안 푼단 말이야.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지 형민인데.
네.
이것도 잘 풀었네? 뭐지?
형이 뭐 보고 했네. 내가 독하다 썼다.
<laughs> 열심히 하세요 계속.
네.
예. 앞으로 가서 마무리 지으면서 끝내봅시다. 이건 안 물어봤네? 왜 안 물어봤어? 다 잘했어?
너무 쉬워가지고.
그래요.
뭐야, 저 새끼.
45번 펴봐.
네.
뭐야?
네, 모르겠어가지고.
그럼 왜 이거밖에 안 썼어 근데.
예, 예.
좀 더 시도를 해봤어야지.
아, 예.
알았지? 그래 그래.
근데 왜 질문 안 했대?
질문? 그런 애왜 질문 안 했어?
내가 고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몰랐다며 방금. 이중인격자야? <laughs> 진짜 이씨. 자 봅시다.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데 봐봐. 이거 나오면 우리 뭐 하냐? 뭐 하냐? 켤레 씌우면 똑같겠네. 켤레근이잖아.
네.
허근이면. 그래서 알파에다 켤레 씌우면 뭐 나와?
알파 제곱.
알파 제곱 나오지.
네.
그러면 알파 제곱에다가 켤레 씌우면 뭐 나와? 아 켤레란다. 바 씌우면 뭐 나와?
엄준식.
뭐라고? <laughs> 뭐 나오냐?
알파가 나오겠죠?
그렇죠. 알파가 나오죠. 그러면 얘를 여기다 대입할 수 있네요. 아, 반대로 대입했냐? 대입할 수 있네요 이제. 그죠?
네.
이 두 개씩 엮을 수가 있네. 맞니?
네.
어떻게 나와 이거?
엄청 쉬운데.
그러니까 뭐 나와? 뭐 나와 이게?
해봐야죠.
아, 미친놈인가요? 그냥 눈으로 되잖아요. 뭐 나와요?
뭐 알지 못했는데.
뭐 나와? 너가 혼쭐을 내줘 빨리. 혼쭐 나지 말고 혼쭐을 내주라고 빨리. 뭐 나와요?
1이요. 아니요. 계산할 시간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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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아니,
아니 식을 말해보라고.
아니 그니까
어근인데.
아니 알파 바 자리에다가 알파 제곱을 집어넣어. 아니 알파 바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아,
알파 바의 제곱하고 똑같잖아요. 그럼 얘 자리에다가 알파의 제곱을 집어넣어봐. 뭐 나오겠어?
그 알파 4제곱에 아,
그래 그래 그거 말한 거야. 알파의 4제곱은 알파가 나오겠죠?
네.
그럼 하나 날려버리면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나오겠니? 그럼 얘가 지금 알파 마이너스 1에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로 나오겠네요? 맞나요? 그럼 여기에서 봐봐. 알파가 지금 얘 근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에 4차 중에서 2차까지 나온 거야. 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까지 나왔다 이 소리잖아. 왜냐면 알파는 허근이니까 얘를 만족시키겠지. 맞니?
네.
그럼 이 4차식 안에 이 2차식 인수로 무조건 들어있겠네. 그래야 알파가 허근으로 들어있겠죠. 이해됐나요? 그 다음부터 뭐 하시면 돼요?
X제곱
x제곱
KX
kx 마지막은 마이너스 2다라고 해가지고 계수 비교하면 구해낼 수가 있겠죠.
I 마이너스.
이해되셨나요?
네.
이렇게 푸셔야 돼요. 도대체 왜 질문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를 가져봅시다. 아, 이건 보는 순간 느낌이 강하게 오네요. 그러지 않나요?
너무 강하게 와요.
너무 강하게 오죠.
네.
거의 이제 귀에 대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냥 셋 더해서
야, 뭐라고 말해주고 있어 지금? 너희 귀에 대고.
다가 뒤져.
<laughs> 아니야. 뭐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말해보세요, 형민씨.
어, <clears throat> 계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봐봐. 계산해봐야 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얘랑 얘랑 얘가 형태가 다 똑같잖아.
네, 네.
그러지 않아? 그러면 인수정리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A 집어넣었을 때도 B 집어넣었을 때도 C 집어넣었을 때 똑같은 애가 나온다는 소리니까. 이해되니?
맞나요? 뭔 소리냐?
밑에서 공사하나 봐요.
는 K로고 잡아봐가지고 얘를 인수로서 확인할 수가 있겠죠. 맞나요? A 세제곱 마이너스 3a가 K의 A 플러스 1이 될 거 아니야? 어차피 A가, 지금 ABC가 마이너스 1이 아니니까 쟤를 마음대로 곱할 수가 있어. 0이 아니잖아. 그죠? 그럼 이 상태로 엮어가지고 인수정리로 풀어낼 수가 있겠네요. 맞니? A 뿔 B 뿔 C면 뭐 얘가 어떤 방정식이 x 마이너스 a 뭐 x마 b x마 c 이런 형태로 나왔을 때 뭐가 된다 이 소리죠?
저
합이지 합. 얘가 뭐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 bx 플 c로 만약에 구해냈다면 1 집어넣으면 나오는 수가 될 수도 있고. 이해됐나요? 이게 아니라 a 뿔 b 뿔 c로 물어봤으면 여기서 인수정리 써가지고 바로 마무리할 수 있겠죠.
근데 K를 어떻게 구해요?
인수정리에서 한번 써보실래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지금. 계산하고 넘어갈게요.
K 안 구해도
안 해도 돼요. 그냥 형태상 그냥 잡아놓은 것 뿐이야. K는 의미가 없어. 인수정리잖아. 그냥 얘가 어떠한 값을 갖는다라고 눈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써놓은 거지만 사실 얘는 안 구해도 돼요.
근데 인수 정리가 뭐죠?
형민 한마디 해라.
자,
어?
아니,
뭐라고?
갑자기 모국어를 써.
<laughs> 예를 들어서 인수가 뭐야? 집어넣었을 때 0이 되는 수잖아.
아, 그래요?
나머지 종류. 예를 들어서 F2가 0이야. 그지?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해? 아무 생각도 하지 않니? <laughs> fx는 적어도 x-2 하나는 인수로 가지고 있겠죠.
2를 받는다. 네.
이해됐나요?
네.
그러니까 계속 이걸로 하지 않았나? 아까 이것도 인수정리잖아. 아까 뭐냐? 요것도 인수정리잖아. 요거. 이게 인수정리죠. 얘가 인수로 들어있는 거잖아. 왜? 0 나오고 0 나오고 0 나오고 0 나왔으니까 나머지가.
네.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여기도 인수정리 형태로 바꿔낼 수 있다라는 소리겠네요. 해보세요. 계산해 보십시오. 어려운 건 아닙니다.
너무 어려운데요?
공부를 많이 하셔야겠네.
저기서 뭔가를 더 주질 않았는데 그걸 어떻게 해요?
이미 많은 걸 줬어요.
뭐 좀.
과외요, 과외. 과하게 줬어요.
며칠이냐?
1.
12일이냐? 계산할 게 딱히 없어.
아, 뭐야?
전혀 모르겠다.
<laughs> 해볼게요. 봐보세요. 봐봐. K는 이제 이 형태로 두긴 하지만 굳이 K를 구해야 될 필요 없잖아. 나머지 다 써보면 얘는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B는 K의 B 플러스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C의 세제곱 마이너스 3C는 K의 C 플러스 1이 되겠죠.
아, 뭐야? 3번이네.
맞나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결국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k의 뭔가요? X 플러스 1인가요?
네.
얘가 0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얘 근이 지금 a가 되고 b가 되고 c가 된대. 근데 세 근의 합을 물어봤네.
0이에요.
이해됐나요?
네.
근데 세 근의 합은 2차식이 있어야 되잖아. 2차항이.
네.
근데 2차항이 없어요. 그러면 이때 세 근의 합인 a 뿔 b 뿔 c는 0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해되셨나요?
네.
굳이 k는 안 구해도 돼요.
네.
여기는 아까 그거랑 비슷하니까 안 할게요.
네.
자, 29번을 가서 봅시다. 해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의 넓이, 이거 대칭형이잖아.
맞아요.
뭐를 미지수로 잡아야 되죠?
X 플러스 Y와 X
합이랑 곱을 대칭 형태로 잡아가지고 방정식 만들어서 푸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x 더하기 y가 2가 되겠죠?
맞아요. 제곱 마이너스 2
그 다음 여기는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y가 1이 되겠네요.
y
그럼 얘를 뭐 s로 잡고 얘를 t로 잡아보면 얘는 뭐가 돼? S의 제곱 플러스 s 마이너스 2t는 2가 되고요.
2T
밑에는 s제곱 마이너스 t는 1이 되겠네?
마이너스 T. 네.
그러면 t가 지금 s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s를 구할 수가 있죠. 얘는 s제곱 플러스 s에다가 마이너스 2s 플러스 2는 2가 된가?
네.
날라가네. 그러면 s제곱 마이너스 s는 0이죠? s가 뭐하고 뭐 나와? 0하고 1 나오네요.
1.
그럼 이때 v가 또, t가 또 따로 튀어나오겠죠? s가 0이면 t는 마일, s가 1이면 t는 0 이렇게 나오니? 맞겠냐? 계산?
맞을걸요?
0, 마일, s가 맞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볼 수 있는 게 뭐야? 두 근의 합이 0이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인 방정식 만들 수 있네요. 뭐 v의 제곱 마이너스 1은 0 되겠죠? 여기로 방정식 만들어 보면 뭐야? 이 v잖아. 아, t잖아. 그죠?
네.
얘로 만들어 보면 얘는 뭐가 나와? V의 제곱
1 0 0 1.
마이너스 v는 0 나오겠죠.
네.
이때는 근이 뭐랑 뭐 나옵니까? 1하고 마일.
마일.
그러니까 x가 1일 때 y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1일 수도 있겠네요. 얘는 1하고 뭐가 나오냐? 0 나오냐?
마일.
그러면 x가 어?
마일. 0이요, 0.
뭐가?
에?
뭐가 0이야?
뭐가요?
상황 판단 능력이 0이야? <laughs> x가 1일 때 y가 0이거나 x가 0일 때 y가 1이거나 이렇게 총 4개가 나오네? 그럼 이걸로 꼭지점 잡아가지고 뭐 구하라 했냐? 넓이 구하라고? 뭐 이건 할 수 있죠. 그죠?
18번.
봅시다. 4차 방정식이 있는데 4차니까 근이 총 4개가 있긴 하겠네요. 4개의 근 중에서 2개가 두 근의 합이 3 플러스 3i, 두 근의 곱이 5i를 만족시킬 때 AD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죠? 맞나요? 그럼 이거 뭐 써먹어야겠냐 당연히.
네. 켤레근.
어떻게 써먹을 건데?
1 뭐지?
그 나머지 근이 Z 켤레하고
네. 네. 바 씌워버리면 되지 않나?
W 켤레.
여기다 그냥 바 씌워버리면 되지 않아?
네.
Z bar 더하기 오메가 bar는 3-3i야. 맞니? 여기다 바 씌워버리면 Z bar 오메가 bar가 마이너스 5i가 되잖아? 그럼 이제 할 수 있죠. 그렇죠.
뭘 어떻게 해?
봐봐, 생각해봐.
아니, T는 구할 수 있죠. A를 어떻게 구해요?
2.
그거 다 더하면 되는 거.
A는 어떻게 구하는 건데?
그걸 모르죠.
아, 해봐 해봐. 아니야, 생각보다 쉬워. 너가 지금 뭔가 생각 못하는 거야.
아니. 아, 제가 근데 4차 방정식도 근계수 관계가 있어요.
아니. 그 근계수 관계를 쓴다는 게 아니라 근을 가지고 방정식 만들 수가 있잖아. 왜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1인 걸 알려줬잖아. 이유가 있겠죠. 인수 찾듯이.
예?
아니, 최고차항 계수 1이잖아. 그럼 근을 가지고 4차 방정식 만들 수 있잖아.
네.
어, 그걸 써먹으라고.
네. 아, 그는 근데 못 찾잖아요.
아니 근데 아니
못 찾지. 근데 알려줬잖아. Z 오메가라고.
어떻게 제가 수학 1등급?
<laughs> 2등이야, 2등.
아, 뭔 소리지?
얘 근이 그럼 지금 현재 누구란 소리야? 오메가 Z 오메가 바 Z 바.
Z 오메가 바 Z 바. 근데요?
1, 2, 3, 4가 근이야.
네.
최고차항 계수가 1이래.
네.
그거 못 만들어?
만들 수 있죠.
어떻게 만드는데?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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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고.
어?
예.
X 마 1, X 마 2, X 마 3, X 마 4로 만들지 않을까?
네, 그렇죠.
같은 방법 아닐까?
아니, 뭐가.
아,
아, 쌤 도대체 뭐가 같아요?
아.